안녕하세요. 엄빠랑 나랑 TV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5학년 1학기 1단원 자연수 혼합 계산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해 볼까요? 인데요. 자, 계산 순서를 제가 칠판에 적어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괄호가 없는 식입니다. 자, 요때는 자, 곱셈, 나눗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덧셈과 뺄셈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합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써볼게요. 5 곱하기 10 빼기 7 더하기 15 나누기 5입니다. 자, 이것은 순서를 정해보면, 자, 곱셈 나눗셈 먼저입니다. 1번, 자, 2번, 그 다음에 자, 요게 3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요게 4번입니다. 자, 그러면은 1번이니까 5 곱하기 10. 자, 50입니다. 자, 그 다음 7은 그대로 쓰고요. 2번 15 나누기 5. 자, 15 나누기 5는 3입니다. 그러면은 50 빼기 7이니까 43입니다. 43에다가 3을 더하니까 답은 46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문제 더 해볼게요. 자, 100 나누기 5 더하기 15 빼기 4 곱하기 7입니다. 자, 다시 순서를 정해보겠습니다. 자, 1번, 2번 더하기 3번, 4번입니다.
<clears throat> 자, 1번이니까 100 빼기 100 나누기 5는 20입니다. 자, 15는 그대로 써주고요. 그 다음 2번 계산합니다. 4 곱하기 7, 4, 7, 28입니다. 자, 는, 자, 20 더하기 15는 35입니다. 그리고 빼기 28입니다. 그러면 답은 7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에 괄호가 없는 식을 계산해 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는 괄호가 있는 식입니다. 있는 식. 있는 식은 자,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합니다. 그리고 곱셈, 나눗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합니다. 그 다음에 덧셈, 뺄셈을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합니다. 자, 그러면 또 제가 또 식을 써보겠습니다. 자, 5 10 빼기 7 괄호 닫고 15 나누기 5입니다. 자, 순서. 자, 괄호 먼저 1번 곱하기나 나누기 앞에 또 차례대로 2, 그 다음에 3번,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1번 먼저 하겠습니다. 자, 2, 5 곱하기 자, 10 빼기 7은 3입니다. 더하기 그대로 쓰고요. 그 다음에 15 나누기 5를 써줍니다. 그 다음에 자, 2번 계산해 볼게요. 자, 5 곱하기 3이니까 15입니다. 그 다음에 15 나누기 5를 해줍니다. 3. 그러면 15 더하기 8은, 3은 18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 더 해볼게요. 자, 지우겠습니다.
100 나누기 5 더하기 15 빼기 4 곱하기 7입니다. 자, 순서. 자, 괄호 안을 먼저 하고 1번. 그 다음에, 나누기나 곱하기 먼저 하겠죠? 자, 2번. 그 다음에 요게 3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산해 볼게요. 자, 일단 100 나누기 5는 그대로 써주고요. 괄호 안에 있는 거 15 빼기 4, 11 곱하기 7을 해줍니다. 다음 이번엔 2번 합니다. 100 나누기 5니까 20입니다. 더하기 11 곱하기 7이니까 3번 해야 되겠죠? 77입니다. 자, 20 더하기 77은 99가 됩니다. 답은 죄송합니다. 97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요. 그럼 제가 오늘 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자, 동그라미, 나누기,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빼기, 세모, 더하기, 별, 곱하기, 자, 하트가 있을 때 계산하는 순서는 자, 나누기나 곱하기 먼저 한다고 그랬죠? 자, 1번, 자, 2번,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3번, 3번입니다. 마지막 4번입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괄호가 없는 식이죠? 자, 이번에는 괄호가 있는 식에서 계산 순서 알려드릴게요. 자, 동그라미, 나누기, 다이아몬드, 빼기, 세모, 더하기, 별, 그 다음에 곱하기, 자, 하트입니다. 자, 이럴 때는 자, 괄호가 먼저 있는 식 1번, 그 다음에 나누기가 앞에 있으니 나누기 먼저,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곱하기니까 얘가 3번, 마지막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자연수의 혼합계산 중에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이 섞여 있는 식인데 괄호가 없는 식과 괄호가 있는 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